안녕하세요. 태풍의 눈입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와 미국 해양대기청을 바탕으로 정리한 날씨 정보입니다. 2024년 가장 강력한 폭풍 중 하나인 슈퍼 태풍 야기가 금요일 늦게 중국의 휴양지 하이난 섬에 상륙할 예정입니다. 이미 홍콩과 중국 남부 일부 지역에 강풍과 폭우를 동반한 야기의 외곽기가 피해를 입히고 있으며 그 위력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야기는 현재 최대 지속 풍속이 시속 240km 시속 149마일에 이르는 슈퍼 태풍으로 카테고리 4등급 허리케인에 해당합니다. 이는 2024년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열대성 폭풍으로 대서양의 카테고리 5등급 허리케인이었던 베릴에 이어 두 번째로 강력한 폭풍입니다. 과학자들은 인간이 초래한 기후변화로 인해 해양 온도가 상승하면서 폭풍이 더 빠르게 강력해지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야기는 단 이틀 전만 해도 최고 풍속이 시속 90km 시속 60마일에 불과한 열대성 폭풍에 지나지 않았으나 남중국해의 따뜻한 바다 위에서 급속히 강해져 현재의 슈퍼 태풍으로 발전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금요일 오후 야기는 중국 남서부 하이난 섬 북쪽 끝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후 태풍은 내륙으로 이동해 광둥성 서부 지역을 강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난은 종종 중국의 하와이라 불리며 아름다운 모래해변과 서핑 장소, 5성급 리조트, 면세 명품 쇼핑으로 유명한 휴양지입니다. 현재는 여행 성수기가 아니지만 이 섬은 그동안 여러 차례 강력한 태풍을 견뎌낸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야기는 특히 강력한 태풍으로 하이난 섬의 덜 개발된 지역과 중국 남부의 다른 지역에 심각한 피해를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야기 정도의 강풍은 나무와 전선을 쓰러뜨릴 정도로 강하며 해안 지역에서는 거대한 파도와 폭풍 해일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난 주정부는 태풍에 대비해 목요일 자정부터 시외버스 운행을 중단했습니다. 또한 목요일 오후 6시부터는 기차와 고속철도 서비스도 전면 중단되며 오후 8시 이후 출발 예정이던 모든 항공편이 금요일 자정까지 취소되었습니다. 당국은 하이난 전역의 관광 명소 폐쇄를 명령하고 거대하고 파괴적인 바람에 대한 경고를 발령했습니다. 이 같은 대비 속에서 현지 주민들은 창문과 유리문을 테이프로 고정하고 문틈에 모래주머니를 배치하는 등 태풍의 충격에 대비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